와이어가 없으면 뭔가 진짜 너무 아줌마스러운 그런 느낌의 브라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그렇지가 않아요.
이렇게 해도 예쁘다.
아, 컬러 고르는데 진짜 고민이 많았어요. 한 3박스째 쓰고 있는 제품인데, 아, 자스민 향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찍을 영상은요, 급하게 좀 카메라를 킨 거긴 한데요. 옷을 산 게 몇 개 있고 또 제가 쓰는 화장품 어떤 거 쓰냐고 여쭤보시는 분들도 있고 피부 관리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계속 어떻게 영상을 보여드릴까 하다가 급하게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처음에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제가 얼마 전에 산, 이게 여기 있어갖고 좀 그렇긴 한데 <laughs> 제가 얼마 전에 산 이 속옷이에요. 브라인데 저는 안다르 제품 레깅스 되게 잘 입고 있고, 이런 거 티셔츠? 이런 것도 사실 안다르 제품이에요. 안다르에서 저한테 10원도 주는 건 없지만 <laughs> 제가 되게 좋아서 잘 입고 있는 제품이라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안다르에서 속옷이 출시된 제가 영상을 봤어요. 약간 속옷도 저도 유목민이에요. 몸 컨디션에 따라서 어쩔 때는 되게 불편하기도 하고 옷 실루엣에 따라서 또 안 맞는 속옷이 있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속옷은 제가 입어보고 너무 좋아갖고 주변 그 친구 또 동생들한테도 권장을 많이 한 제품인데요. 이런 seamless 브라는 가끔 잘못 입으면 바스트 가슴이 좀 퍼져 보이고 이렇게 더 늘어져 보이고 그래서 저도 잘 안 입거든요. 그래서 불편해도 좀 와이어 있고 이렇게 단단하게 모아주는 그런 제품을 선호해서 저도 입는데 가슴이 처지지도 않고 저는 진짜 편하게 요즘에 입고 있는 브라예요. 와이어가 없으면 뭔가 진짜 너무 아줌마스러운 그런 느낌의 브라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그렇지가 않아요. 보통 브라 이렇게 망에다 넣어서 빨잖아요. 저도 그렇게 하는데 이게 일체형이라서 또 돌아가거나 되게 그렇게 되지 않아서 또 처음에는 블랙 하나만 샀거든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서 이 스킨색도 사고 블랙 2개, 스킨색 하나, 일단 이렇게 3개 사서 굉장히 잘 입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건 이렇게 seamless 브라를 사다 보면 이 후크가 없이 입는 브라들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자꾸 자꾸 이렇게 입고 벗었다 하다 보면은 그 뒤에 여기 부분이 이렇게 울거나 늘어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후크가 있는 거예요. 후크가 없는 것도 있고 후크가 있는 것도 있는데 저는 후크가 있는 거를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개인 취향이긴 한데 저는 이게 편해가지고 후크 있는 거 구매했거든요. 저는 되게 편하고 좋았었던 제품입니다. 여러분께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이것도 <laughs> 안다르 제품인데요.
요거는 반팔이고 티셔츠 X small이에요. 이게 X small인데도 엄청 딱 맞진 않아요. 약간 오버핏 같은? 저 지금 밑에도 하의 레깅스 입고 있거든요. 이건 레깅스 약간 롱 버전으로 제가 산 건데 저는 레깅스가 되게 편해요. 그냥 입고 다니기 불편하잖아요. 이 힙이나 앞에 Y존이나 이런 게 보이는 게 불편하니까 긴 티셔츠? 저는 이런 게 되게 필요하더라고요. 이렇게 또 긴 티셔츠를 사려고 하다 보면 이 밑에가 길면은 약간 너무 박시한? 너무 박시하고 너무 루즈하고 요 적당한 이 핏에 이 힙을 좀 가릴 수 있는 티셔츠 혹시 예쁜 거 어디 파는 데 있으면 <laughs> 저 좀 알려주세요. 진짜 찾고 있는데 그런 거 찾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냥 안다르에서 이거랑 이거 두 개 샀거든요. 그렇다고 제가 이걸 운동할 때 입고 싶어서 산 건 아니에요. 그냥 외출할 때 이렇게 안에다가 이런 식으로 레깅스 입고 뭐 겉에 가디건이나 뭐 이런 거 입고 좀 편하게 다닐 때 입고 싶어서 산 건데 여기 뒤에 이렇게 안다르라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 정도는 저는 머리가 길고 그래서 그냥 이너로 입었다 이렇게 괜찮은데 이 블랙은 긴팔을 샀거든요. 제가 이거는 약간 어디지? 여기에 이렇게 약간 운동복처럼 안다르 요 마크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진짜 운동복을 입었을 때 아니고서는 입기가 조금 저는 좀 그렇고요. 근데 요거 흰색 요 티셔츠는 여기 옆에 딱 막혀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또 슬릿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요것도 예쁜 것 같고, 저 요번에 여행 갈 때 이거랑 레깅스랑 입고 그냥 잠바 입고 비행기 탔는데 굉장히 편하게 잘 입었던 티셔츠입니다. 다음으로는 이 가디건. 그러다 보니까 제가 요번에 빨간 가디건만 한 두 개 산 것 같은데요. 요거는 REFINED 제품이에요. 컬러가 여러 가지 컬러가 있어요. 근데 저는 그 중에서 약간 이런 게 블랙 가디건도 좀 있고 그래가지고 그냥 또 레드를 골라서 샀거든요. 근데 이게 화면에서는 살짝 밝게 보이는데 더 완전 짙은 빨강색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입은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그냥 입어도 되는데 이 뒤에 단추로 이렇게 돼 있어갖고 이 끈이 뺐다 꼈다 이렇게 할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약간 자연스럽게 이렇게 내려도 예쁠 것 같고 타이처럼 목에다 둘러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사이드 단추가 하나 있는데 단추 이렇게 두 개 채우고 이렇게 해서 옆에 사이드 이 단추에다가 이렇게 하면 또 이런 핏으로 언밸런스하게 예쁜 것 같아요.
어때?
예뻐, 괜찮아요.
이렇게는 안 입어봤는데 이렇게도 한번 입어봐야 되겠다. 그리고 이렇게 단추를 또 잠그고, 아, 이 끈이 진짜 많이 여러 가지 활용도가 있네. 이렇게 묶어도 된다는 거 아니야, 이게.
맞아요.
옆에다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도 예쁘다.
네, 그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청바지나 뭐 이런 거 입고 아니면 스커트 입어도 연출해서 입기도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이 바지도 아예 한꺼번에 해야 되나? 이거 바지도 한번 입어볼게요. 이것도 제가 입고 밖에 나가보진 않았는데 이거 얼마 전에 제가 쿠팡에서 산 거거든요, 이거는. 근데 약간 잘 산 것 같아요. 버뮤다 팬츠 잘못 입으면 약간 바보 같은 느낌이 좀 들 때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여러 가지 보다가 쿠팡에서 사실 옷 사면은 좀 실패할 때가 좀 있잖아요. 딱 아는 거 사지 않고서는. 근데 이거는 이 컬러랑 아이보리 컬러랑 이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는 핏이 되게 마음에 들어서 제가 아이보리 컬러를 하나 더 살까 생각하고 있어요. 입어볼게요. 이것도. 길이는 딱 무릎 정도 이렇게 오고, 이게 스몰인데도 밴드 때문에 이렇게 낙낙한 느낌이 있어서 그냥 자기 정 사이즈 사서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입어도 예쁘지?
네, 예뻐요.
그냥 이렇게 무심하게 막 멋 안 부려도 그냥 이렇게 가디건 입고 신발 신고 이렇게 입으려고 사실 산 거야, 이거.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슈콤마보니에서 신발 슈즈를 하나 샀거든요. 신발 이제 안 사려고 했는데 안 사진 않을 것 같고요. 조금 적게 사야겠지. 근데 이거 너무 예뻐갖고 샀어요. 사실은 예뻐갖고 산 게 아니고 신어봤는데 이거 진짜 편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 슈즈는 메리제인 스타일 슈즈는 약간 여기도 이렇게 둥그렇게 파져 있고 여기 앞코도 둥그렇고 좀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앞코는 이렇게 둥근데 여기를 이렇게 V로 이렇게 파놓은 게 저는 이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귀염귀염 하면 좀 그런데 해놓으니까 좀 덜 귀여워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 스티치가 이렇게 앞코에 이렇게 있어요. 이런 것도 좀 예쁘더라고요. 이게 컬러가 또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아, 컬러 고르는데 진짜 고민이 많았어요. 컬러가 사실 다 예뻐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아, 진짜 그러지 말자, 잘 신게 생긴 신발을 사자 해갖고 저는 그냥 이 컬러를 골랐거든요. 이거 청바지 같은 데다가 입으려고 샀는데 한번 신어볼게요.
예쁘다.
예쁘지?
네, 예뻐요. 발 되게 작아 보이는데요?
아니 근데 진짜 편해.
어,
이 신발을 사게 된 이유는 스웨이드 이 소재가 양말같이 되게 편하고 굽이 이렇게 좀 있잖아요. 이렇게 이게 굽이 있고 바닥에 이렇게 딱딱한 신발이 의외로 많이 걸으면 불편한데 이거는 제가 신었을 때 진짜 편했어요. 제가 영상에 또 한번 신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발은. 그리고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이 제품들인데요. 저한테 그 피부 관리 어떻게 하냐고, 화장품 뭐 쓰냐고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몇 분? 많지 않지만 몇 분 계셔서 제가 고민을 좀 했어요. 근데 진짜 별로 없죠. 저는 한 가지 화장품만 계속 몇 년째 쓰고 있지는 않아요. 그리고 뭐 루틴이 이거 바르고 이거 바르고 이거 바르고 이렇게 매일 정해져 있지도 않아요. 어느 날은 피부가 많이 건조할 때도 있고 또 어느 날은 색이 좀 칙칙할 때도 있고, 오늘 같은 날, 오늘 제가 지금 이거 피부 화장이 하나도 안 한 거거든요. 피부 화장은 평상시에도 사실 잘 하지 않아가지고, 근데 오늘 어저께 잠을 못 자서 그런지 좀 많이 이렇게 다크서클처럼 이렇게 보이고 좀 칙칙하고 좀 안 좋은데, 그런 거에 따라서 그런 날은 좀 미백이나 뭐 이런 팩도 그런 종류로 하게 되고, 좀 많이 건조하다고 느끼는 날은 그 수분 종류로 많이 바르게 되고, 이렇지 뭐 바르고 뭐 바르고 뭐 바르고를 매일매일 하진 않아요. 그래서 화장품이 사실 별로 없어요. 너무 없어서 뭐 가르쳐드리기가 그런데, 요거는 제가 율무 분말 팩이거든요. 율무 가루인데 이렇게 요거는 제가 일주일에 한 2번 정도 하고 있는 팩이에요. 근데 이런 홈케어 제품으로 이런 가루, 뭐 율무도 있고 뭐 계란팩, 녹차팩, 우유팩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사실 자기 피부에 잘 안 맞으면 아무리 좋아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피부가 좋다는 거는 타고나는 것도 물론 있는데 뭘 발라도 그렇게 큰 데미지가 없어야 돼. 제 생각에는 그냥 그래요. 아무리 좋은 제품도 자꾸 피부가 뭐 트러블이 일어나고 데미지가 있고 이런 것도, 저는 이걸 했더니 막 얼굴에 뭐가 났어요. 뭐 얼굴이 더 안 좋아졌어요. 이런 사람들은 못 쓰잖아요, 이거를. 근데 제가 이런 제품들이랑 피부에 어떤 데미지가 별로 없는 편인 것 같아요. 피부가 특별히 되게 좋다기보다는 이런 거를 해도 새로운 화장품을 써도 이런 데미지가 좀 없는 피부라서 좋은 게 아닌가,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이거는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거 세 통째예요. 이거는 제가 쿠팡에서 또 산 거예요.
그 올리브영에서 이거를 사서 쓰고, 이거 토너 패드거든요. 토너 패드를 되게 여러 가지 많이 써봤는데 좀 별로였었던 이유는 토너 패드 하나만으로 너무, 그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썼을 때는 촉촉한데 약간 더 건조한 느낌이 들었거나 아니면은 피부결이 좀 정돈이 좀 안 되는 것 같은 그런 토너 패드를 제가 경험을 해서 토너 패드를 사실 잘 안 썼어요. 그리고 이 패드가 피부 결을 너무 닦아내면 안 좋잖아요. 제가 이거 맨 얼굴이니까 한번 사용해 볼게요. 뭐 드라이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올려놓고 뭐 드라이 해도 되고 이게 팩처럼 뭐 사용해도 된다 이렇게 많이 광고가 많이 됐었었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많이 사용하는데 토너 패드가 피부결이 살짝 정리가 되는 느낌으로 가면 좋겠는데 항상 뭔가 과하거나 아니면은 그거를 잘 표현을 못 해주는 항상 뭔가 아쉬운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우리 아들 쓰라고, 남자애들은 뭐 이렇게 토너 이런 거 잘 안 쓰잖아요. 그래서 아들 쓰라고 한 통을 사줬다가 제가 쓰면서 되게 좋아서 한 통 쓰고 두 통째, 또 세 통째 아예 쿠팡에서 사놨어요. 저는 요 토너 패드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되게 세게 막 이렇게 하지만 않으면 자극적이지도 않고 피부 결도 싹 그냥 정돈이 되고 촉촉한 느낌도 굉장히 오래 가고 좋아서 이건 제가 잘 쓰고 있는 제품이랍니다. 그 다음에 제가 요즘에 쓰게 된 제품은요, 저 토너 패드랑 이렇게 앰플이랑 요거 크림 요렇게 딱 바르거든요. 한 3박스째 쓰고 있는 제품인데, 사실은 화장품 그렇게 오랫동안 여러분들 쓰고 계시나요? 한 가지 화장품을? 저는 한 1년 정도 쓰면 어떤 화장품을 원하는지 피부가 조금씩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화장품을 자꾸 바꾸게 되는데, 화장품을 딱 사용을 해보면 자고 일어나면은 이거를 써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날 결정이 나는 스타일이에요. 뭐가 나는 건 아닌데 피부 결이나 자고 일어났을 때 그 컨디션을 되게 중요하게 보고 있거든요. 이 제품은 제가 다니는 그 피부관리 샵이 있어요. 물론 피부관리하는 가격이 그렇게 만만치가 않아갖고 자주 가지는 못하는데 한 달에 한 번 내지는 두 달에 한 번? 요렇게밖에 못 가거든요. 근데 가서 제가 피부가 되게 건조해졌다고 원장 선생님이 그러면서 이 물광 케어를 해주실 때가 있어요. 근데 이 물광 케어를 받고 나면 물론 다른 이 기기 제품도 그 케어하실 때 사용하시지만 그 기본적으로 이제 화장품을 사용을 하잖아요. 그때 하고 나면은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그게 왜 관리를 받고 나서 좀 좋기도 하고 기계를 써서 좀 좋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래도 좀 뭔가 다른 계속 느낌이 있어서 제가 기초를 어떤 거를 쓰냐고 이제 여쭤봤더니 이 화장품을 소개를 해주셔가지고요. 제가 이거를 샀어요. 이게 물광 키트로 샵에서도 사용을 해주시는 건데 이게 기계 제품을 사용을 하지만 요거 필링 제품인데 그래서 이걸로 필링을 한 다음에 물로 한번 세안을 하고 요거 앰플 요거 바르고 요거 바르고 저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필링은 일주일에 3일만 사용하고 안 하잖아요. 그러고 나서 안 할 때는 아까 보여드린 그냥 세안하고 패드로 피부결 정리하고 앰플 바르고 그냥 요 크림 바르고 저는 이게 다예요. 이거를 지금 한 3박스? 이제 그러니까는 한 7개월 정도 사용한 것 같아요. 7개월 정도 사용한 제품이고 아직 다른 걸로 갈아탈 생각은 일단은 없어요. 근데 그렇다고 저는 이것만 쓰진 않을 거예요. 이거 쓰면서 또 좋은 거를 또 접할 거고 그게 또 마음에 들고 그게 제 피부에 맞으면 또 그걸 쓰고 이거는 수분 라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건조하다고 느끼시는 분들한테는 참 좋은데 또 약간 끈적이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끈적이다고 느끼지 못하거든요. 저 너무 극건성이라서. 그리고 항상 한 10초씩 잠깐 놔뒀다가 바르고 10초 후에 크림 바르고 토너 패드 하고 10초 있다가 앰플 바르고 이렇게 10초씩 텀을 두는 게 좋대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바르고 있고, 또 피부가 건조하다고 느끼신 분들은 자꾸 이렇게 뭐 크림이나 앰플 이런 거 바꾸시잖아요. 이거 바꾸시기 전에 한번 점검해 봐야 될 게 있어요. 그거는 폼을 어떤 거 쓰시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끔 이 폼 세안으로 얼굴을 엄청 건조하게 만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폼을 바꾸고서 안 건조해졌다는 분들도 꽤 있으시고, 저도 폼을 바꾸고 사실 안 건조해지더라고요. 이거 쓰기 전에는 한 가지만 쓰지 않아요. 저도 계속 폼도 뭐 올리브영 가서 좀 좋아 보이면 사서 쓰고, 또 누가 어디서 인스타나 뭐 유튜브에서 누가 좋다 그러면 또 사서 쓰고, 안 맞으면 누구 주고, 안 맞으면 버리고, 뭐 크림 같은 경우도 안 맞으면 목이랑 막 팔 같은 데 써서 버리고, 뭐 폼 같은 경우도 썼는데 뭐 별로 안 좋은 거, 뭐 별로 안 좋은데 이러면 그냥 목이랑 이런 데 세안할 때 이제 샤워할 때 해서 또 써서 소비하고 그런 편이에요, 저도. 근데 왜 이 폼이 내 피부를 건조하게 할 거라는 거를 생각하지 못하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다른 거 바꾼 게 없는데 너무 건조하다 싶으면 폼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 폼은 가벼운 세안 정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쓰면서 이거 지금 두 통째 쓰는 거예요, 이거는. 왜냐면 그 전에 있던 그 세안제를 쓰다가 이건 지금 두 통째 쓰는 건데, 이 손끝으로 이렇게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한 다음에 세안을 하면은 아침에도 되게 좋고 저녁에 가벼운 피부 톤만 이렇게 한 메이크업 정도는 지워지더라고요. 근데 뭐 이렇게 아이나 뭐 이렇게 색조 메이크업은 따로 지우시고 이렇게 이중 세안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폼은. 근데 이거 서비스로 사실 받은 건데 이거는 제가 사서 쓰고 싶을 정도로 이거 지금은 되게 좋아요. 또 다른 폼 제품 있으시면 여러분들도 소개해 주실 거 있으면 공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런 거에 관심은 되게 많은데 많이 사놓고 쓰지는 않아요. 쓰고 안 맞으면 빨리 즉각 없애버리는 편이라 갖고 있는 게 진짜, 아니 자꾸 소개를 뭘 해드려야 되는데 이렇게밖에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제가 또 쓰다가 좋은 것들이 있으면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거 저번 영상에서 제가 소개해드리긴 했는데 이거 샤이샤이 이 립스틱, 이거는 <laughs> 제가 지금 피치 크러쉬랑 모닝 버건디 이거 두 가지 색을 제가 샀는데 모닝 버건디는 두 개째예요. 왜냐? 하나는 잊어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어쩌다가 제가 립스틱을 이걸 세 개를 사게 됐는데 요 피치 크러쉬는 지워봐야 되겠다. 이거 제가 피치 크러쉬 바르고 있었던 거거든요. 피부가 까매서 색이 이렇게 있는 편이라서 웬간한 색을 제가 다 이겨버려요. 요거는 요런 색이거든요. 이런 색인데, 이 티슈에다가 이렇게 해보면 제가 피부가 까매갖고 이런 발색을 잘 못 보여드리겠더라고요. 한 요런 색? 이런 색이에요. 요런 색. 그냥 이렇게 막 발라도 약간 화한 느낌이 들면서 입술에 이렇게 착 붙는데 저는 진짜 입술 이거 뜯는 게 버릇이 될 정도로 입술에 각질이 되게 많이 일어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거 바르고 나서 한 60%, 70% 정도 줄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그냥 이렇게 바르면 이렇게 쌩얼에 그냥 나갈 때 가볍게 바르기 좋아서 이것도 되게 많이 썼어요. 이만큼 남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에 모닝 버건디. 이 컬러는 사실은 안 발라본 상태에서 처음 산 게 모닝 버건디예요. 이것도 지우고. 제가 퍼스널 컬러가 가을 웜 톤이라서 약간 이런 버건디 컬러가 좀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안 발라본 상태로 그냥 샀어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피부에다 이렇게 하고 싶은데 저는 이 발색을 잘 보여드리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피부가 너무 까매가지고 이렇게 티슈에다가 보여드려야 되네. 약간 요런? 제가 이거 지금 지웠거든요. 지금 좀 전에 바른 거 지웠는데 위에다 이렇게 색이 좀 진하긴 해요. 색이 좀 진하긴 한데 그래도 그렇게 막 거부 반응 있게 이렇게 진하게 아니고 약간 투명? 이걸 뭐라 그러지? 젤리색? 약간 젤리 느낌의 색? 그리고 일단 각질이 안 일어나서 너무 좋아요. 이게 착 붙는 이 느낌이 너무 좋고 무슨 샤넬, 디올 이런 거 립밤을 저는 이기고 있는 립밤이에요, 요즘에. 여기서도 나한테 10원도 안 주는데 내가 여러 사람들한테 엄청 소개를 해준 립밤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요 오일, 바디 오일인데요. 요거는 제가 얼마 전에 태국 놀러 가갖고 거기서 마사지를 받는데 저는 자스민 향을 되게 좋아해요. 차도 자스민 차 좋아하고 이런 바디 제품도 자스민 향이 나는 걸 굉장히 개인적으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케어를 받는데 오일, 자스민 오일이더라고요. 무조건 얼굴도 케어를 받고 나면 사실 좋아요. 몸도 케어를 받고 나면 사실 좋고요. 그런데 그게 얼마나 지속력이 좀 있냐에 따라서 좀 다르고 케어를 받고 난 다음 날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서 저는 좀 점수를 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지금 한 요 정도 썼거든요. 거기서 이거 사갖고 오긴 했어요. 이거 자스민 향 나는 오일인데 바디 오일이에요. 근데 저는 몸도 많이 건조한 편이라서 바디 오일을 쓰고 싶은데 바디 오일을 또 쓰면은 어쩔 때 너무 과하게 느껴질 때가 있고, 로션은 또 너무 금방 날아가서 건조할 때가 있고, 그러니까 좀 애매해요. 바디도 이것저것 되게 많이 사용해서 써보는 편이에요. 제가 지금 갖고 여기서 소개해드리는 건 사실 얼마 없긴 한데 테스트는 진짜 많이 해요. 써보고 안 좋으면 가차없이 누구 주고 계속 그렇게 하거든요. 이거 좀 좋아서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어요. 근데 인터넷에 보니까 팔더라고요. 저는 이거 그 샵에서만 파는 건 줄 알고, 아, 나 이거 좋은 것 같다, 요만큼 썼는데 좋은 것 같아서 이거 다 쓰면 어떡하지? 태국에서 사올 수도 없고 되게 이거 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인터넷에 팔더라고요. 그런데 인터넷에 좀 비싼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사오기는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한 6만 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은데 인터넷에 검색해 보니까 한 10만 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자스민 향이 막 그렇게 인위적으로 자스민 향이 아니고 진짜 차에서 나는 그 티에서 나는 자스민 향이 나요. 진짜 이게 약간 맡아봐.
음. 오, 네.
좋지?
진짜 티 우려서 낸 이렇게 나는 향 같아요.
이게 자스민 약간 인공적인 자스민 향이 아니고, 아, 진짜 기분 너무 좋아진, 자스민 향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좋아할 거예요. 저는 자스민을 좋아하니까 두 배로 좋거든요. 이거를 이 마사지 하시는 분이 이렇게 소개를 시켜주기를 이렇게 손에다 이렇게 물기 있는 상태에서 사실 바르라고 그랬어요. 이거를 그냥 몸에 물기 있는 상태에서 바르면 로션처럼 된다. 그래서 이렇게 오일을 이렇게 하고 나면 물이 있거든요. 물에다가 이렇게 하면 약간 물을 바르면 이렇게 하얗게 변하죠. 이게 유화. 이렇게. 오일 클렌징 할 때 유화 많이 시키잖아요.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이거는 유화를 하고 그냥 이렇게 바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끈적거리고 약간 로션 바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일같이 막 미끄러운 느낌이 오래 남는 것보다 약간 로션? 로션 바른 것 같이 이렇게 변해요. 이렇게 촉촉하게. 아, 이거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자스민 향 너무 좋아. 근데 이게 여러 가지 향이 있어요. 근데 제가 여러 가지 향을 다 맡아봤는데 향이 이름이 사실 생각이 안 나는데 한 좋은 향이 한 두 가지 더 있긴 있었어요. 근데 몇 가지 사오기는 또 테스트도 안 해본 상태라 또 불안하고, 그래갖고 일단 자스민 향으로 하나 샀는데 이 오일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인터넷에 찾아보다가 소개해드립니다. 이거 진짜 오일의 그 미끄러운 느낌이 많이 없어요.
건조하신 분들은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제가 쓰고 있는 제품들과 요번에 산 제품들 몇 가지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이제 조금 있으면은 택배로 도착하는 옷들 또 모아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오늘 갖고 나온 거는 제가 요즘에 한 몇 개월 안에 급 많이 쓰고 있는 제품들만 가지고 나왔는데요. 저 화장대에 보면은 또 여러 가지 쓰고 왜 안 썼는지 가끔 쓰는 제품들 이런 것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이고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빨리 편집해서 가지고 나올게요. 안녕.